오늘은 또 얼마나 많은 러너들을 마주칠까. 달리러 나갈 때마다 이런 기대가 됩니다. 한강만 나가봐도 체감이 될 만큼 요새 정말 많은 분들이 러닝을 취미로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많은 러너들을 마주칠 때마다 저는 항상 신발을 보곤 합니다. 거의 유명한 브랜드의 대표작들을 신고 계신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거기에 가끔씩 이런 로고를 볼 때가 있습니다. 그 주인이 잘 뛰면 잘 뛰는 대로 천천히 힘겹게 달리고 계시다면 더더욱 고개가 절로 끄덕여집니다. 아, 이분은 많이 알아보고 사셨나 보네. 패션을 좋아하시는 패션을 좋아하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끔씩 보인다, 잘 보지 못한다는 의미는 스포츠 브랜드로서 매우 안 좋은 의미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비주류라고도 하죠. 국제 마라톤 대회의 순위권 선수들에게도 보이지 않고 직접 신어보고 살 수 있는 매장도 한국, 아니 서울에선 찾기도 힘듭니다. 이런 상황을 보고 있으면 당연히 이런 의문이 들 겁니다. 굳이 신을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접근성 좋고 기능도 좋은 대체제가 많은데 굳이? 오늘은 이 구태여라는 의문에 답을 해줄 수 있는 역사를 가진 브랜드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최초라는 타이틀을 많이 가지고 있는 오래된 브랜드. 빠른 달리기보다 안전한 달리기를 선택한 브랜드. 오늘의 주인공은 브룩스입니다. 브랜드의 시작. 공식 이름 브룩스 러닝. 올해로 110살이나 먹은 고인물 브랜드입니다. 러닝이라는 이름과 많은 나이 때문에 오랫동안 러닝화를 만들어 온 브랜드라고 예상하실 텐데요. 브룩스는 원래 러닝화를 만들던 브랜드가 아니었습니다. 창립자 존이 브룩스를 설립하기 위해 인수한 회사는 발레할 때 신는 발레 슬리퍼와 지금은 생소하지만 수영할 때 해변에서 신는 bathing shoes를 제작하던 회사였습니다. 그 이후로도 야구 스파이크와 롤러스케이트, 풋볼화, 소프트볼 전용 스파이크화 등 다양한 종목의 운동화를 제작하는 종합 스포츠화 브랜드였는데요. 이런 브룩스가 러닝화 분야에 처음 발을 들인 건 다른 경쟁 브랜드보다 한참 늦은 1970년대입니다. 한 발 늦었더라도 러닝화 시장에 뛰어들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70년대 당시 미국 상황 때문입니다. 브룩스의 탄생지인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는 지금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야구와 미식축구입니다. 이런 미국인들에게 갑자기 인기가 많아진 한 종목이 있었는데요. 바로 마라톤입니다. 얼마 전 파리 올림픽을 시청한 우리는 너무 잘 압니다. 평소에 관심이 1도 없던 종목이 메달권에 들어오면 엄청난 화제거리가 된다는 사실을요. 처음에는 그런가 보다 하더라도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 각종 매체의 알고리즘으로 어느새 경기를 시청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거기에 우승까지 하면 난리가 나죠. 70년대에 미국도 다를 바 없었습니다. 미국의 한 마라토너가 64년 만에 뮌헨 올림픽에서 우승을 합니다. 금메달을 목에 걸었으니 당연히 세간의 주목을 받았지만 모든 미국인들의 관심을 끌게 된 건 다른 이유 때문이었는데요. 미국의 마라토너 프랭크 쇼터가 결승점이 있는 올림픽 경기장에 다다랐을 때 그는 당황했습니다. 분명 자신이 1등이라고 생각했는데 자신보다 먼저 올림픽 경기장을 달리고 있는 한 선수를 발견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인물은 사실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독일 학생 한 명이 마라톤 선수인 것 마냥 복장을 하고 사람들을 속인 것이죠. 생중계를 하고 있던 미국의 해설가가 이것을 보고 사기꾼이라며 욕을 하고 분통을 터뜨리는 장면이 라이브에 그대로 담깁니다.
Looks like a fake in the Olympic Games. They ought to throw him out.
결과도 좋은데 이런 재밌는 해프닝이 전 세계로 알려지게 되고 마라톤 풀코스가 얼마인지도 모르던 미국인들이 집에 있던 허름한 운동화를 신고 도로로 나가 달리게 만드는 발단이 되었죠. 1970년대와 80년대 2,500만 명이라는 엄청난 숫자가 취미로 달리기를 한다는 기록이 보도됩니다. 이걸 보고도 가만히 있는 운동화 브랜드들이 있다면 운동화 사업을 접어야겠죠. 브룩스도 1974년 빌라노바라는 러닝화를 첫 출시합니다. 뭐 외관만 보면 이때 당시 러닝화 시장을 지배하고 있던 여타 브랜드와 별반 달라 보이지 않죠. 하지만 여기엔 현재에도 영향을 주고 있는 획기적인 발명이 들어있습니다. 최초라는 타이틀. 브룩스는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꽤 많이 가지고 있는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첫 러닝화부터 다른 브랜드들이 벤치마킹을 했습니다. 획기적인 소재를 이 러닝화에 사용했기 때문이죠. 그것은 지금도 쓰이고 있는 러닝화의 대표 소재 EVA midsole입니다. 나이키의 리액트 폼, 뉴발란스의 프레쉬 폼, 아식스의 플라이트 폼. 각 브랜드를 상징하는 이 midsole들은 전부 EVA 소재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브룩스의 빌라노바는 이런 EVA 소재를 처음으로 midsole에 적용한 러닝화인데요. 브룩스는 이 러닝화를 만들기 위해 실제 미국 중장거리 선수를 만나 그들이 원하는 러닝화에 대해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그중 빌라노바 출신의 중거리 선수인 마티 리쿼리 선수가 새로운 소재에 대해 실마리를 주었습니다. 지금 시중에 있는 러닝화 중창은 뭔가 부족해요. 더 가볍고 cushioning 있고 반발력 있는 중창 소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 like 시트지처럼요. 이걸 전해들은 브룩스의 CEO는 직원들에게 그 말을 그대로 전달했고 그 직원들은 여러 소재의 샘플들을 찾아 회사에 가져옵니다. 그중 모나크 러버 컴퍼니의 한 직원이 가져온 소재가 에틸렌 비닐 아세테이트 EVA 폼이었습니다. EVA 소재로 만든 샘플 신발을 마티 선수는 매우 만족해했고 그렇게 세계 최초 EVA 러닝화가 본격적으로 생산되기 시작합니다. 빌라노바가 출시되자마자 나이키, 아디다스 같은 경쟁사들이 이 소재에 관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경쟁사들도 벤치마킹한 러닝화, 그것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예상이 가시죠. 인터넷이 없던 당시 공신력과 파급력은 잡지에 있었습니다. 러닝과 관련된 가장 유명한 잡지는 1966년부터 연재해온 러너스 월드였죠. 빌라노바의 엄청난 호응과 함께 브룩스 러닝화들이 꾸준히 이 잡지에서 좋은 평을 받기 시작합니다. 최초의 안정화. 빌라노바 2도 나오고 무게를 확 줄인 슈퍼 빌라노바가 러너스 월드에서 최고의 평점을 받으며 브룩스의 러닝화가 순식간에 인기에 오릅니다. 이 성공적인 데뷔 작품 이후에 나온 후속작도 잘 되었을까요? 네, 엄청요. 러너스 월드에서 평가한 모든 러닝화를 통틀어 1위를 차지할 정도로요. 밴티지라 불리는 이 러닝화는 일반 러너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사람들에게도 인기를 얻었는데요. 여성, 노약자, 그리고 자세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인기의 원인은 사소해 보이는 작은 디테일 덕분이었습니다. 평평하지 않고 비스듬한 신발의 바닥 부분이요.
Varus wedge라고 불리는 이 기울어진 신발 바닥은 러너들의 신발이 뒤꿈치 바깥쪽부터 먼저 마모가 되는 현상을 보고 개발한 아이디어인데요. 착지할 때 비스듬히 떨어지는 발의 각도에 맞게 개발되어 뒤꿈치의 충격을 분산시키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경사가 아치가 무너진 관회전 러너들에게 자세를 교정해주는 효과가 확인되면서 관회전이 많은 여성 러너들과 노인들에게 인기를 얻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대통령까지 이 신발을 신으며 더욱더 유명해졌죠. 이 결과 빠르게 달리는 것보다 안전하게 달릴 수 있도록 해주는 신발로 입소문을 타게 됩니다. 네, 러닝화의 한 카테고리, 안정화의 개념이 시작된 것입니다. 브룩스는 이 varus wedge를 필두로 안전에 더 신경 써서 신발을 제작하기 시작합니다. 뒤꿈치부터 발가락 끝부분까지 부드러운 지지대로 감싸는 기술도 개발하고요. 참고로 이 기술은 발목의 올바른 자세를 잡아주고 모튼 족부 증후군이라 부르는 발가락 사이의 염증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뒤꿈치가 미끄러지는 힐 슬립을 예방하기 위해 측면에 고리를 만들어 보기도 합니다. 그 후엔 각도만 비스듬하게 했던 varus wedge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킨 기술을 개발했는데요. Diagonal roll bar라는 이 기술은 발바닥의 부위별로 물성이 다른 midsole을 사용한 기술입니다. 여성 인체를 고려한 kinetic wedge라는 기술까지 브룩스는 끝도 없이 안전을 위한 기술 개발을 시도합니다. 현재 러닝화 시장에서 안정화에 대한 개념을 브룩스가 정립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죠. 이런 시도와 역사가 켜켜이 쌓여 발전된 결과물이 지금의 브룩스 가이드레일입니다. 브룩스 가이드레일. 가이드레일은 이름 그대로 자세가 규격 외로 벗어나지 않도록 잡아주는 보형물인데요. 발 뒤꿈치의 바깥쪽과 아치 쪽을 잡아주어 무릎과 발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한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모든 브룩스 신발에 이 가이드 레일이 있는 건 아닙니다. 당연히 빠르게 달리는 러너를 위한 신발도 제작하죠. 최초의 탄소 플레이트 신발. 2017년 마라톤 기록 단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 신발이 세상에 등장합니다. 탄소판이 탑재된 신발, 나이키의 베이퍼플라이입니다. 스푼처럼 굽어진 이 탄소판이 스프링과 지렛대 역할을 하여 달리는 데 추진력을 실어줍니다. 이 추진력 덕분에 모든 프로 선수들이 개인 기록을 갈아치웁니다. 이 신발의 유무에 따라 결과가 유의미하게 차이가 나니 일각에선 스포츠 경쟁의 공정성을 해친다는 소리도 나왔죠. 육상 종목에서 엄청난 파장을 몰고 온 이 탄소판 기술은 이미 33년 전에 존재했었습니다. 네, 역시 브룩스에 의해서 말이죠. 브룩스 Propulsion System이라고 불렸으며 베이퍼플라이와 다르게 midsole과 outsole 사이에 탄소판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원리도 비슷했죠. 지면을 차는 도약 단계에서 이 카본 플레이트가 마치 장대 높이뛰기의 봉처럼 복원력으로 밀어주는 원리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나이키처럼 유명해지지도 않고 혁신을 가져오지도 못했습니다. 원인은 부족한 기술력. 탄소판의 형태가 지금처럼 공학적으로 디자인되지도 않았고 탄소판의 반발력을 midsole의 소재가 온전히 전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물론 스피드볼트라는 브룩스만의 탄소판을 탑재한 레이싱화를 선보이고 있죠.
브룩스의 대표 모델. 과거는 영광스러워도 현재가 볼품없다면 의미가 없겠죠. 지금도 브룩스는 안정화에 대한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브룩스를 대표하는 모델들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아드레날린 GTS, 1999년부터 아직까지 버전업을 해가며 출시가 되고 있는 브룩스의 대표 모델입니다. 99년도에 나온 첫 번째 버전부터 이름 옆에 GTS라는 단어가 따라오는데요. GTS는 Go to Support의 약자로 발을 지지해주는 서포트가 있는 신발이라는 의미입니다. 네, 안정화죠. 2018년에 guide rail 기술이 개발되고부터 모델 옆에 GTS가 붙어있으면 그냥 guide rail이 있는 신발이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에딕션, 브룩스 안정화의 모든 디테일을 집약시킨 모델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두꺼운 패딩과 heel counter의 보형물, 무엇보다 밑창의 물성을 부위마다 다르게 한 diagonal roll bar를 발전시킨 기술이 지금도 유일하게 적용되고 있는 신발입니다. 내전, 과체중, 관절염, 조깅처럼 느린 달리기, 그리고 걷고 산책하는 분들을 타겟으로 만든 신발입니다. 그러다 보니 달리는 사람들을 위한 GTS 버전과 걷는 사람들을 위한 일반 모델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글리세린. 최근 글리세린 맥스 버전이 출시되었죠. 맥스라는 용어는 러닝화에서 cushioning을 의미할 때 쓰입니다. 네, 글리세린은 브룩스 신발 중 cushioning을 담당하고 있는 신발입니다. 일반 글리세린 모델에는 DNA 로프트 버전 3라는 midsole이 사용되었습니다. 브룩스가 최초 개발한 소재 EVA를 기반으로 한 midsole인데요. 세 번째 버전은 퓨마의 나이트로처럼 질소를 주입한 EVA 폼입니다. 반면 글리세린 맥스에 쓰인 midsole은 DNA 튠드라는 midsole이 사용되었는데요. 질소 주입 환경과 배합을 다르게 한 두 가지 물성의 폼을 활용한 이중 폼입니다. 그로 인해 DNA 로프트 버전 3보다 성능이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충격을 흡수하는 쿠션화이다 보니 과체중 혹은 러닝 초보분들을 위한 GTS 버전도 존재합니다. 고스트, 이것 또한 맥스 모델의 존재와 글리세린과 같은 midsole 소재가 쓰여서 쿠션화로 분류가 되는데요. 대신 글리세린보다 얇은 midsole 두께와 바닥과 접촉하는 outsole의 넓은 면적이 특징입니다. 속도를 내지 않는 조깅 전용 신발입니다. 러닝 입문자를 타겟으로 만들어진 신발이다 보니 앞서 소개된 모델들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이죠. 슈 파인더 프로그램. 브룩스는 이런 모델들을 잘 몰라도 쉽게 신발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브룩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 재미있는 프로그램 덕분인데요. 슈 파인더, 즉 자신의 달리기 능력과 자세에 맞는 신발을 찾아주는 프로그램입니다. 트레드밀 위에서 뛰는지 혹은 비포장 도로를 달리는지, 얼만큼의 거리를 달릴 수 있는지, 몇 년 동안 달려왔는지에서부터 어디에 통증이 있는지, 어떤 자세로 뛰는지, O다리인지 X다리인지, 얼마나 유연한지까지 이런 재밌는 설문지에 답을 하다 보면 마지막에 자신의 적합한 러닝화를 추천해줍니다. 우리는 그냥 추천해주는 것 중에서 결정만 하면 되죠. 아, 물론 신어보고 나서요. 신어보려면 매장에 가야 하는데 빼곡히 들어서 있는 나이키, 아디다스, 뉴발 매장과는 다르게 브룩스 매장은 서울에서도 손에 꼽습니다.
브룩스는 한국에서 한 번의 실패를 거친 브랜드이기 때문이죠. 그 실패의 주인공은 삼성물산이었습니다. 2018년 삼성물산이 브룩스를 전개하다가 여러 문제와 악운이 겹쳐지며 계약을 종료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가장 큰 문제는 아저씨 신발 같은 디자인이었던 것 같지만 어쨌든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최근에 나온 모델만 보더라도 더 이상 아저씨 신발처럼 느껴지는 촌스러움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에서의 러닝에 대한 인기입니다. 러닝 크루 때문에 민원이 들어올 만큼 많은 사람들이 러닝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의 입맛에 더 잘 맞을 수 있는 숨겨진 맛집을 소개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입맛에 이 영상이 맞으셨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감사합니다.